나중에 5대1로 할 건데.
아.
자, 지금 어렵게 안 한다. 4대1이다. 근데 문제는 그거다. 전부 다 논스톱이다. 무조건 논스톱이다.
야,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겁니까?
한 발 나가야 돼, 한 발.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? 여기 공간 있으면 정훈씨 어디 가야 돼? 여기 공 있어, 어디 가야 돼? 정훈씨 한 발로 여기로 벌려야지. 더 벌려. 한 발, 한 발 좀. 그럼 내가 줄 수 있는 각이 있잖아요.
네.
형님도 어디 가야 돼요? 여기 있으면 어디서 받을래요? 수비가 만약 여기 있으면 강민 일로 와봐. 형님 어디가 더 편하겠어요? 그렇지. 한 발 더 가줘야 이 공 갑니다. 그럼 세훈 씨는 한 발까지, 한 발.
아, 이까지는 된다고요? 아, 오케이.
이까지는 가능하다고. 알겠죠? 내가 초록색으로 테두리 쳐줄게.
오케이.
그럼 세훈 씨는 둘 중에 하나로 분대를 가야 되겠죠? 강민이가 없는 방향으로 하나 분대를 가 있어야겠지. 오케이? 볼 돌리기도 볼 돌리기. 쉽게 말해서
야, 이거 어렵겠는데.
4대1이다. 그럼 처음에 이렇게 할게. 투터치까지 할게. 투터치까지. 패스까지 두 번 터치다. 알겠죠?
네.
하나, 둘, 둘, 또, 셋, 넷, 둘, 셋, 넷, 여섯. 움직여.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그렇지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나이스. 약속 줘도.